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아침마당 이십 주년 연중기획 감동 이십 년 희망 이십 년 이번 한 주간과 또 다음 한 주간 저희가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. 지난 이십 주년, 그러니까 지난 이십 년 동안 아침마당의 면면을 살펴보니까 가장 뜨거웠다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?
네.
아니면 가장 관심을 많이 받았다고 해야 할까요? 그런 순서가 아마 부부 문제를 다룬 날이 아니었을까 싶어요.
그럼요. 뭐 제목은 조금씩 제가 이제 바꾸었죠.
네.
뭐 부부 청문회, 뭐 부부 탐구, 신부부 탐구, 신부부 열전, 부부 터놓고 얘기합시다.
네.
하지만 결국 핵심은 부부였는데요. 특히 이제 화요일, 수요일 이 아침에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던 기억이 납니다. 부부 탐구하면 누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? 엄앵란 선생님 오랜만에 나오셨어요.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침마당의 문을 두드렸던 부부들의 사연 쭉 정리를 해봤더니 일 위는 이런 사연이었습니다. 성격 차이.
아무래도 그러시죠.
네.
어, 성격 차이 때문에 힘들었다가 지금은 아주 좋은 해결책을 찾으신 김동훈, 김춘애 씨 부부 모셨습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어서 오십시오. 고맙습니다. 네.
그때 묘안을 찾아내셨죠. 그렇죠? 예, 말씀하세요, 선생님.
예, 저희는 그때 이제 성격이 안 맞아가지고요. 어, 제가 제안을 해서, 어, 제안이라기보다는 제가 그 결혼하고 나서 어, 메모를 해가지고 그 매일 아침에 냉장고에다 붙여놓고 이제 출근을 하고 어, 그렇게 하다가 그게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이 메모지가 이게 아깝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제가 냉장고 붙여놨다 떨어지고 버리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그 일기 형식으로 이제 책자에다 쓰자 해서 그때 어, 그걸 한 몇십 년, 저 결혼하고 나서부터 계속 쓰다, 쓴 거를 가지고 와서 그때 방송에 나왔었죠. 예.
네, 나, 그 당시에 남편은 좀 내성적이시고 그다음에 부인께서는 좀 외향적이시고 자기 주장이 강한 편이셨던 거죠.
워낙 활달하시잖아요. 그렇죠? <laughs> 예.
<laughs> 네, 제가 남편한테 힘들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삼십 대 부부는 어, 사랑으로 살고 사십 대 부부는 의리로 살고 오십 대 이후의 부부는 측은지심으로 산다고 그러던데 저희 남편은 제가 그 군대 동기 같다고 <laughs> 그럽니다.
예.
근데 이제 사십 넘으니까 남편도 드라마를 보면서 가끔 막 울어요.
네, 그래서 저도 남편이 그냥 동네 친한 아줌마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그 물이 어는 온도를 그 빙점이라고 하고요. 그러니까 얼음이 녹는 온도를 융점이라고 하는데 빙점과 융점이 같습니다. 온도가 영 도인데요. 아마도 남편이나 저나 서로 각자의 모습 그대로 살았는데 서로 받아들이는 쪽에서 마음이 얼어붙기도 했었고 또 상황에 따라서 마음이 녹아내리기도 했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. 부부라는 사람들은 어느 한 사람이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부부 갈등 문제를 연구하시고 글로 쓰고 그것을 또 다른 부부들을 상담하고 그러는 부부들조차도 자신의 그 부부 관계가 원만하지 않은 부부들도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저희는 그 방법으로 이제 그 일기를 썼었는데 사실은 거기다가 안 좋은 것도 많이 썼었습니다. 그래서 쓰면서 걸러내면서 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, 네.
네. 부인께서 늘 이렇게 자기 주장을 하신다는 거죠.
네.
<laughs> 남편. 네. 그럼 어떻게 방송 이후에 이제 행복해지셨잖아요.
예.
남편이 많이 바뀌신 건가요? 부인이 많이 바뀌신 건가요? 남편께 좀 여쭤볼게요.
아, 저는 제가 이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, 그 특전사에서 장교로 이제 대위로 전역을 했거든요. 예, 그때 그랬는데 저도 이제 한 터프하는 그런 성격이었는데 <laughs> 제가 결혼하고 나서 어, <laughs> 제가 졌죠. <laughs> 제가, 아, 제가 졌습니다. 예, 그래서 예, 예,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또 지는 게 이기는 거더라고요.
가정의 평화를 위해서. 예. 예.
결국은. 예.
네, 네. 맞습니다.
아주 똑똑합니다.
그건 졌다는 게 아니라 이해한다는 거예요, 사실은.
아, 예.
예.
맞아요.
네.
예, 예.
성, 예, 성격 차이는 대부분 다 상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데 상대를 아는 거가 이해하는 거고 다른 각도로 하면 지는 거고 그런 것이죠.
네. 네. 그 옆에 계신 부부도 사실 이제